도로 위의 빌런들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Ready action start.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부산에서 옐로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해운대 장산터널 인근 1차로에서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인데요.
그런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와, 이 사고 안 나서 다행인데요. 보시면 합류도로에서 나오던 차량이 나오자마자 깜빡이가 마패도 아닌데 한 방에 1차로까지 차로 변경하다 사고가 날 뻔한 거죠.
이런
이런 운전자들 때문에 앞만 보고 달릴 수가 없다니까요.
바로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경남 창녕군으로 갑니다. 굿데이님의 영상인데요. 그런데 전방에 뭐죠?
그런데
이거 아주 간때가 쳐 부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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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브레이크 잡으면서 간신히 피했습니다. 그 길로 바로 쫓아가는 블박 차량.
그 길로
왜 그랬냐 물었더니 여성분이 내비 보느라 그랬다고.
왜
<laughs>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부산입니다. 박땡훈 아니 나만 아니면 된님의 영상인데요.
얼마
얼마 전 금융치료 3천여 건을 눈앞에 뒀다고 소개해드렸었죠. 지금도 부산에서 금융치료 중입니다.
말
말씀드리는 순간 전방에 멀리 정지신호가 들어와 있는데요. 전혀 멈출 생각이 없는 저 신호를 아주 대놓고 무시하고 가네요. 차로 방향도 안 지키고 참. 역시 부산입니다. 나만 아니면 된님의 영상인데요.
신호
신호가 딜레마존에서 정지신호로 바뀌지만 속도를 높여 빠져나가는데,
이 개새끼.
아, 이렇게 신호 위반해서 가는 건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또 부산입니다. 나만 아니면 된님의 영상인데요.
그런데
그런데 앞에 있는 차량 조금씩 앞으로 가기 시작하더니 그대로 신호 무시하고 가버립니다.
보행자
보행자가 건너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까지 가려고 하는 걸까요? 얼마나 빨리 간다고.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부산입니다. 누구 영상? 나만 아니면 된님의 영상인데요.
실성
실선 구간이 끝나고 바로 차로 변경을 하는데 앞에 있는 차량 우측 깜빡이를 켜더니 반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깜빡이 방향을 착각할 수가 있나? 페이크 운전도 참 여러가지네요. 부산입니다. 나만 아니면 된님의 영상인데 좌회전 신호에 2차로에서 좌회전 중이던 블박 차량 여유있게 돌면서 2차로에 딱 들어갔는데 좌회전 빌런은 절대 사라질 수 없습니다.
좌회전 여유
방어운전만이 답이죠. 부산입니다. 나만 아니면 된님의 영상. 좌회전 신호 대기 중이던 블박 차량 신호가 이제 딜레마존으로 바뀌고 기다리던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면서 출발하고 있는데
신호가 서
오씨.
갑자기 직진 아닌 척 깜빡이 켜고 좌회전으로 빠지기. 직진차로에서 신호 위반하려다 아주 자연스럽게 좌회전인 척하네요. 자, 여기가 보시면 가변차로이고 직진 금지, 위에는 직진하지 말라고 X 표시가 나와 있죠. 초행길이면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표시가 한 번만 있는 건 아니라 이렇게 계속 나와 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길지 한번 보자고요. 참고로 여기는 부산입니다. 누구 영상이라고요? 나만 아니면 돼. 전방에 정지 신호가 들어오면서 서서히 멈추어서는 블박 차량. 그런데 잠시 후 직진금지 차로에서 등장하는 검은 승용차 한 대가 나타납니다. 이제 신호가 바뀌고 출발을 하는데 저대로 계속 가면 역주행이죠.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얼마 못 가서 멈추어 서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인가? 마주오던 차량과 사고가 날 뻔했네요. 뒤늦게 차로 변경을 하면서 들어옵니다. 위에 표시가 이렇게 많은데 계속 못 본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깨달았겠죠. 하지만 잠시 후 직진 차로가 정체되자 바로 또 역주행해서 갑니다. 실수가 아니라 계속 고의로 역주행했었다는 거죠. 다른 차량도 바로 그 뒤를 이어서 쫓아가고요. 그 뒤를 또 이어서 친구 따라 강남 가야죠. 바로 쫓아가는 SUV 차량입니다. 하지만 여의치 않은지 바로 트럭 앞으로 다시 끼어들면서 복귀하는데요. 과연 이대로 끝인 걸까요? 아니죠. 잠시 후 그 SUV 차량 멀리 정지 신호가 들어와 있지만 슬금슬금 앞으로 나가더니 그대로 신호 위반하면서 직진해서 갑니다. 위반할 놈들은 어디서 어떻게든 위반하는 게 습관인 거죠. 자, 지금까지 부산에서 나만 아니면 돼 님의 영상이었습니다. 자, 끝차로에서 신호 대기 중이던 블박 차량입니다. 그런데 후방을 봤더니 경차 한 대가 슬금슬금 앞으로 나오는데요. 이 경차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생각에 잠긴 듯 멈춰서더니 갑자기 후진을 하는데요. 이윽고 핸들을 우회전으로 돌리면서 인도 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와, 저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겠다고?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와, 성공입니다. 마티즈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죠. 인도를 지나 전방에 나타난 우리의 마티즈. 이번엔 과연 어떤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까요? 말씀드리는 순간 신호 대기 중이던 차량 사이에 비좁은 공간을 뚫고 들어가는 우리의 마티즈. 난리났네, 난리났어. 과연 이번에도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핑크핑크 마티즈 1999 결과는요? 네, 성공입니다. 빨리 가고야 말겠다는 우리의 핑크핑크 마티즈. 잘가요. Adiós. 부산에서 박대문, 아니 나만 아니면 된 님의 영상이었습니다. 네, 이땡수님의 영상입니다. 신나는 퇴근길 같이 일하는 동료를 집에 데려다 주던 길이었는데요. 여자구나. 좌회전 신호에 좌회전 중이었는데 우회전 하려던 차량이 갑자기 먼저 가겠다고 밀고 들어옵니다.
이렇게 막 들어오고 그러면 안 돼. 그리고 바로 다음날, 이번엔 누구나 가기 힘들어하는 출근길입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지나가길. 자, 이제 여기서 좌회전 하려는 블박 차량인데요.
그런데
그런데 저기 보이는 이 차량, 어제 봤던 그 문제의 차량인데요. 이번에는 갑자기 역주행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어쩌자고. 운전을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군요. 아랑곳하지 않고 당당히 역주행으로 가는 차량 참 대단합니다. 자, 우측에 보이는 오토바이 한 대가 실선 너머 앞에 차량을 위험하게 추월을 시도하면서 가는데요. 아슬아슬하게 빠져나가면서 놀란 차량이 브레이크를 밟는 모습입니다. 바로 뒤이어 쫓아가던 이 오토바이는 어떨까요? 차량 사이를 뚫고 우측으로 추월하더니 다시 차량 사이를 비집고 추월하면서 아찔한 상황을 만들어버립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보시면요. 아이고, 본인들이 운전을 잘해서 사고 안 난다고 생각하겠죠. 정땡우님의 영상이었습니다. 경기도 구리구리구리구리 가위바위 보들보들 개미똥꼬 구리로 갑니다. 루카땡님의 영상인데요. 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곳인데 역시나 막히는 출근길, 우측에 있는 직진금지 우회전 차로에서 직진하며 꿀 빨다가 끼어드는 얌체 차량이 엄청 많은 곳입니다. 오늘은 과연 얼마나 많이 나올까요? 말씀드리는 순간 앞서가던 흰색 승용 차량 직진하며 꿀 빨다가 끼어들면서 얌체짓하기, 저 비상등만 켜면 아주 장땡이죠. 저기까지 가느라 한참을 기다린 운전자는 뭐가 됩니까? 잠시 후 드디어 조금 앞으로 움직이는데 이때 경차 한 대가 지나가죠. 저 흰색 경차 레이는 과연 어디까지 갈까요? 우회전할까요? 아니죠. 그대로 직진해서 치고 나갑니다. 아주 끝도 없이 쭉쭉 달려나가네요. 기다린 운전자들의 상대적 박탈감이 시게 오겠는데요. 저 레이 차량은 오늘 꿀 아주 제대로 빨고 갑니다. 잠시 후 신호 맨 앞에서 끼어들며 선봉에 서는 레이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확대해서 그렇지 저기까지의 거리가 이만큼이나 됩니다. 잠시 후 또 지나가는 세 대의 차량, 그중 마지막으로 가는 저 흰색 승용 차량 역시 좌회전 차량들이 지나가자 얌체짓하며 끼어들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지나가는 검은 승용 차량 역시나 차량들이 움직이며 벌어진 사이를 기가 막히게 들어가며 얌체운전 시전하죠. 끼어든 차량들은 모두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잠깐 좋아요 누르고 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